안녕하세요, 겜플리입니다. 닌텐도 e숍 1월 다양한 신년 할인 소식들이 있었고 개인적인 취향이 첨가된 게임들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최대 90% 할인되는 다양한 게임들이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원하는 게임을 찾아가셨으면 좋겠네요. 2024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포더킹은 턴 기반 전략 RPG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자신의 파티를 이끌고 대륙을 탐험하며 전투를 벌이고 퀘스트를 수행합니다. 이 게임은 로그라이크 요소가 결합되어 있어 매 플레이마다 다른 경험을 제공하며 플레이어는 자신의 캐릭터를 선택하고 장비를 업그레이드하며 전략적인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혼자서 플레이할 수도 있고 로컬 혹은 온라인으로 최대 3명의 플레이어와 협동 플레이도 가능하여 친구들과 함께 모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매 게임마다 새롭게 생성되는 맵을 여러 캐릭터 클래스 중에서 선택해서 즐길 수 있으며 각 클래스는 독특한 능력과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죽으면 초기화되며 높은 위험을 감수할수록 더 큰 보상을 얻을 수 있는 로그라이크적 요소 또한 이 게임의 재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신만의 전략을 세우고 도전적인 게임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유저들에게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악몽의 왕자는 퍼즐 플랫포머 스타일의 게임으로 트라인 시리즈의 네 번째 주요 작품이며 이번 시리즈에서는 젊은 왕자가 악몽을 현실로 소환하는 치명적인 능력을 발견하면서 생기는 혼란을 해결하기 위해 새 주인공이 모험을 떠납니다. 트라인 4는 전작인 트라인 3의 3D 플레이 스타일에서 벗어나 시리즈의 원래 2.5D side scrolling platformer로 돌아갔다는 점에서 많은 팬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게임은 감각적인 artwork, 수준 높은 퍼즐 디자인, 그리고 캐릭터 간의 상호작용을 통한 협동 플레이가 특징입니다. 각각의 캐릭터는 독특한 능력과 스킬을 가지고 있어 퍼즐을 해결하고 적들을 처치하는 데 사용됩니다. 트라인 시리즈는 항상 아름다운 시각적 요소로 유명했는데 이번 작품에서도 화려하고 마법 같은 분위기의 그래픽을 선보이며 환경과 캐릭터의 능력을 활용해 풀어나가는 다양하고 창의적인 퍼즐이 이 게임의 특징입니다. 혼자서 플레이할 수도 있지만 최대 3명의 플레이어가 함께 협동하여 플레이할 수 있는 옵션도 제공합니다. 베어너클4는 EDM과 횡스크롤 액션 게임 장르에 많은 영향을 끼친 유명 액션 게임이며 베어너클 시리즈의 네 번째 작품입니다. 기존 시리즈를 기반으로 현대적으로 다듬어진 게임 시스템과 새롭게 그려진 아름다운 그래픽, 그리고 베어너클 시리즈의 작곡가인 유조 코시로를 비롯한 다양한 뮤지션들이 참여한 사운드 트랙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전작의 주인공인 엑셀 외에 블레이즈, 아다, 그리고 새로운 캐릭터인 체리, 플로이드 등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으며 1인 플레이는 물론 동료와 함께 온라인 및 오프라인 협력 플레이를 즐기는 것도 가능합니다. 화끈한 액션과 타격감이 인상적인데 특히 화면이 흔들리는 연출과 진동이 인상적이며 쉽게 연결되는 콤보와 새로운 메가 크래쉬 시스템 덕분에 더욱 멋진 액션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EDM을 활용해 레트로 감성을 잘 표현한 액션 게임 베어너클4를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Mega Man 11은 전통적인 2D 플랫폼 스타일로 제작되었으며 다양한 레벨을 탐험하고 적들과 전투하여 보스를 물리쳐야 합니다. 플레이어는 버스터 캐논을 사용하여 적을 공격하고 승리한 보스로부터 특수무기를 획득할 수 있는데 이를 활용하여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Mega Man 11은 시리즈 전통을 이어받아 도전적인 난이도와 다양한 퍼즐 요소를 제공합니다. 게임 진행 중에는 플레이어의 반사신경과 순간적인 판단력이 요구되며 보스와의 전투에서는 그들의 공격 패턴을 파악하고 약점을 공격해야 합니다. 또한 메가맨의 파워와 스피드를 대폭 강화하는 신기능 더블 기어 시스템으로 기존 시리즈를 뛰어넘는 자유도와 풍부한 난이도 선택으로 다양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메가맨 시리즈의 팬들에게는 익숙한 게임 요소와 새로운 도전을 경험할 수 있는 작품으로 액션 게임을 좋아하는 이들에게 추천할 만한 작품입니다.
立ちはだかる敵をバッタバッタとなぎ倒す爽快感抜群の
열혈경파 쿠니오군 외전 리버시티 걸즈는 30년 이상 액션 게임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쿠니오군 시리즈의 외전 타이틀입니다. 귀여운 외모와 난폭한 싸움 실력을 지닌 미사코와 쿄코 콤비가 주인공이며 쿠니오군 시리즈에 등장했던 다양한 캐릭터들이 함께 등장하여 이야기를 전개하게 됩니다. 액션 게임의 명가 아크시스템 웍스에서 샨티 시리즈로 유명한 웨이포워드가 협력한 이번 작품은 톡톡 튀는 애니메이션 같은 장면들과 코믹 만화 스타일의 연출, 그리고 추억의 16비트 스타일 그래픽과 신디사이저 팝 스타일 음악을 통해 박진감 넘치는 액션을 선사하는 작품입니다. 색다른 쿠니오군 시리즈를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플레이해봐도 좋을 작품입니다. 엘디스트 소울은 폴른 플래그 스튜디오에서 만든 소울라이크 액션 게임인데 소울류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재밌는 게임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은 작품입니다. 고대로부터 악의 신들에게 지배당해 억압받던 인간들이 반기를 들고 성벽 안에 악신들을 가두지만 악신들은 복수로서 온 세상에 대기근을 일으켜 인류를 멸망의 위기에 처하게 만들고 인류의 존재가 사라질지도 모르는 절망의 상황에서 모든 이들의 희망을 짊어진 고독한 기사가 순수함을 상징하는 대검 옵시디언을 손에 쥐고 고대 악신들을 처치해나간다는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매력적인 전투, 보스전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각 고대신은 플레이어가 극복해야 하는 새롭고 고유한 도전 과제를 제시하며 더불어 전투에서 승리하면 그에 맞는 적절한 보상을 제공합니다. 그들에게 얻은 하늘의 힘을 사용하여 고유의 개성과 특성들을 해금할 수 있고 다양한 조합을 통해 자신만의 전투 스타일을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습니다. 미궁을 탐색하다 보면 다양한 NPC들과 교류하며 아름다운 도트의 디테일로 그려진 성스러운 요새를 직접 감상할 수 있기도 했습니다.
ダッセー時代とは違うんだよ。俺たちが時代遅れなのかもな。
나루토 질풍전 나루티밋 스톰 4 로드 투 보루토는 기존의 나루토 질풍전 나루티밋 스톰 4에 추가된 콘텐츠로서 넥스트 제네레이션즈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이 작품에서는 나루토의 아들인 보루토와 그의 친구들의 이야기를 진행하며 다양한 캐릭터들을 조작하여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은 3D 격투 방식으로 진행되며 각 캐릭터들은 고유한 기술과 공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다양한 게임 모드에서 전투를 펼치며 스토리 모드, 대전 모드, 온라인 대전 등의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나루토 질풍전 나루티밋 스톰 4 로드 투 보루토는 나루토 팬들에게는 즐거운 게임으로 원작의 이야기를 따라가며 다양한 캐릭터들과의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 내에서는 원작의 장면을 재현하거나 새로운 이야기를 경험할 수 있으며 다양한 캐릭터들을 조작하여 강력한 기술을 발휘할 수도 있습니다.
Don't let them fool you into thinking it's just
더 위처3 와일드 헌트 컴플리트 에디션은 리비아의 게롤트가 되어 의뢰를 받고 괴물을 사냥할 수 있습니다. 전쟁의 상처가 가득하고 괴물이 들끓는 대륙을 마음껏 탐험해보세요. 지금 가장 중요한 일은 대륙의 판도를 뒤바꿀 수도 있는 살아있는 무기이자 예언의 아이 시리를 추적하는 것입니다. 컴플리트 에디션에는 100시간 이상의 방대한 오픈 월드 모험을 즐길 수 있는 본편 게임과 50시간가량의 거대한 스토리 확장팩인 하츠스톤 앤 블러드 앤 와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업데이트를 통해 본편 게임과 확장팩 모두를 한국어 음성으로 즐길 수 있으며 더 위쳐 넷플릭스 시리즈에서 영감을 받은 아이템을 비롯한 추가 콘텐츠가 모두 포함되어 있는 작품입니다.
皆さんの怪我は私が癒します。
랑그릿사 시리즈의 초기 두 작품인 랑그릿사 1편과 2편을 리메이크한 합본입니다.
エリナが 私を守ってくれ たから。
비주얼의 리뉴얼과 동시에 풀 보이스로 그려지는 시나리오, UI, 시스템의 최적화 등 많은 부분에서 개선이 되었으며 원작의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클래식 모드를 기본 탑재한 작품입니다. 랑그릿사 시리즈는 다양한 캐릭터들과 전략적인 전투, 복잡한 스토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플레이어는 자신의 부대를 편성하고 적군과의 전투에서 최적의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게임 내에서는 다양한 유닛과 스킬을 활용하여 전투를 펼칠 수 있으며 선택에 따라 게임의 진행과 엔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랑그릿사 1과 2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작품입니다. 깊은 전략 요소와 풍부한 스토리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시리즈이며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전략을 짜며 게임을 즐기실 분들은 구매해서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起伏に富んだマップで繰り広げられる本格タクティクスバ トル。
갓워즈 더 컴플리트 레전드는 고대 일본을 배경으로 주인공 카구야가 동료들과 모험하며 성장하는 이야기로 일본의 전래동화를 소재로 삼은 독자적 세계관과 높은 전략성으로 호평을 받은 전작 갓워즈 시대를 너머에 신규 요소를 추가하고 유저들의 의견을 반영한 갓워즈의 완전판입니다.
美しい日本を 再現した100を超えるステージ。 無限の育成 を可能にする40以 上の職業。戦略性 を高める450 以上のスキル。救助の 英傑桃太 郎とその忠実なしもべがプレイヤブ ル参戦。
본작에서는 젊은 무녀 오리히메가 신규 캐릭터로 등장하며 일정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배틀에 참전시킬 수도 있으며 전작 주인공 카구야의 라이벌이었던
新 たに加わる旅の仲間、織 姫。
私は織姫。
모모타로와 그의 신복이 캐릭터로 등장해 전략의 폭이 더욱 넓어진 작품입니다.
お前 たち何者？頭が具現化す るの払 いたまえ。
이외에도 전작의 주인공 일행과 관련된 새로운 시나리오 추가 등 150시간 이상의 방대한 플레이 볼륨을 자랑합니다.
新たなる仲間と共に 挑むのは、 死者の国へと続く禁じられた領域、黄泉の 迷宮。
여기에 스피드 고속화 및 help 기능이 추가가 되어져 보다 쾌적하게 즐길 수 있으니 독특한 SRPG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플레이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